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부활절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계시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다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기쁨의 소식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 부름받은 주님의 증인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밝게 웃으며 부활의 기쁨을 전합니다. 한번 이렇게 옆 사람 보면서 해보세요. 사망 권세 이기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한 번만 더 해볼까요? <laughs> 사망 권세 이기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주님 부활하셨는데 얼마나 기뻐요. 우리 같이 한번 기쁨의 박수 한번 주겠습니다. 오늘 정말 기쁜 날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삶의 존재의 이유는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주님의 부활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오후 2시 30분 부활절 온가족 찬양대회가 있는데, 대회라는 이름을 사실 붙여서 그렇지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공식적인, 기뻐할 수 있는 공식적인 갖가지 모습으로, 행복한 모습으로 주님이 부활하신 것을 최고의 기쁨과 감사로 드릴 수 있는 공식적인 모임입니다. 모두 다 참석해서 함께 부활의 기쁨과 은혜를 노래합니다. 특히 모든 직분자들은 꼭 참석하셔서 부활의 기쁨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부활은 그냥 된 것이 아니죠. 엄청난 고난과 그의 찢겨진 몸과 흘리신 피로 인한 희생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것을 늘 기억하기를 원해서 오늘 부활절 진정한 의미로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며 주님의 거룩한 몸에 참여하는 성찬 예식이 1부, 2부에 있습니다. 특별히 2부 예배 때는 세례식을 통해서 새롭게 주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어린아이서부터 성인까지 모든 분들이 새로운 교회와 주님의 한몸 된 가족으로 인증받는 성부와 성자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성령의 능력으로 주어지는 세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오늘 첫 세례를 받으시고 2부 예배 때 주님의 몸과 피를 나누며 주님 안에서 한 가족 된 그 성찬의 예식에 첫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부활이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의미를 되새기며 이것을 함께하는 축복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2부 예배 후에는 모두 부활을 상징하는 계란을 받아가지고 또 여전도회가 정성껏 준비한, 연합회가 정성껏 준비한 떡국을 같이 먹습니다. 새해 들어서 떡국을 먹을 때 어릴 적에는 참 좋았는데요. 요즘에는 떡국을 <laughs> 먹으면 좀 슬퍼지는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더 아시겠죠? 새해 먹는 떡국이 한 살을 더 먹는 의미라면 부활절 떡국은 우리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새로운 생명으로 영원히 살 것이라는 소망과 기쁨을 담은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 각자 자리에서 수고하는 모든 분들, 또 그것을 즐기고 바라보는 모든 분들, 서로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환한 미소로 감사하다고 축복한다고 사랑한다고 꼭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실 수 있죠? 안 하실 것 같아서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 사람 바라보며 한번 인사해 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말하기가 쑥스러우면 얼굴 표정으로라도 그렇게 수고하시는 분들에게 격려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인들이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갑니다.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했던 부자 아리마대 요셉의 소유인 무덤에는 큰 돌이 막혀 있습니다. 원래 그게 한 사람이 들어갈 무덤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팔레스타인 무덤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그 무덤은 몇 명이 들어가도 될 만큼 들어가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였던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소유하고 있던 가족묘입니다.
그런데 강도들 사이에서 달려가지고 같이 처참하게 죽으시고 그 시체조차 해골의 골짜기라는 골고다라는 이름처럼 땅바닥에 버려져 산짐승과 들짐승들의 날짐승들의 시체가 될 것이 너무 안타깝게 해서 직접 부자이기도 하고 힘 있는 공회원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런 말은 나와 있지 않지만 그래서 빌라도를 접촉해가지고 빌라도에게 직접 요구합니다. 예수님 시체 달라고. 이거는 내가 잘 모시겠다고. 그리고 그 무덤에 예수님 시체에 대해서 손상하지 못하도록 돌을 막는데요. 이 돌을 막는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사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됩니다. 부자들의 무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시체의 급속한 건조나 또 급속한 어떤 습기가 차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적절히 큰 돌을 막아서 사람들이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못하게 입구를 막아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군병들이 그 무덤을 지켰어요. 근데 무덤을 지킨 이유가 뭐냐? 부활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부활을 정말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7장 62절에서부터 66절까지 여러분 그 내용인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간 글씨를 좀 유의하면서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고 가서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하나이다
그러니까 무덤을 지킨 이유는 이거예요. 어차피 부활할 거 아닌데 예수님 시체 훔쳐가 놓고 무덤이 비었다고 거짓말해가지고 그 추종자들에게 힘을 주지 말자는, 저 거짓말쟁이대로 하지 말자는, 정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 죽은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가고 예수 부활했다는 헛소문을 유포시킬까봐 지킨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공식적인 양해를 구하고 군병들을 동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생각은 절대 부활은 없다. 저건 확실히 시체다. 그리고 썩어질 것이다. 증명하기 위해 지킨 것입니다.
시신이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썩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건조한 팔레스타인에서 잘 썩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 시신이 부패하는 속도가 빨라지는 것은 컴컴하고 어두운 곳, 그리고 입구가 막혀져 있으면 그 안에 있는 그늘 안에 있는 동굴 안에 있는 습기로 인하여 시체가 썩어져 가죠. 그들은 어쨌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저건 시체다, 죽었다, 부활이란 없다. 그러니까 예전에 조금이라도 추정하던 자들아, 그거 다 헛소리다. 정신 나간 사람이 하는 말이다. 부활을 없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무덤을 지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 입장에서 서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바로 무덤가의 여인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시는 분들이죠. 59절과 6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여기 보면 요셉이 큰 돌을 굴렸다고 얘기하잖아요. 부자가. 그리고 앞서 읽은 본문에는 뭐라고 했어요? 빌라도의 명령에서 막았다고 하잖아요. 마태와 그 앞에 얘기한 마태복음과 이 내용들이 조금씩 조금씩 어떤 내용들의 차이가 있지만 같은 마음입니다. 이 사람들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덤가를 지키고 있고 애도하고 있었어요. 그녀들은 부활의 안식, 새벽 안식 후 새벽에 예수님께서 몸이 정말 썩어서 부패하는 것들을 도저히 안타까워하며 어떻게 하느냐, 향품을 들고 갑니다. 향품을 들고 무덤으로 갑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죠. 1절에서부터 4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느니라. 시체가 분명히 있어야 하는데 없어졌어요. 근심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고 애도했던 그들은 놀라고 근심합니다. 단순히 없어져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가 설마 이 부자의 무덤이 아니라 밖에 버려져 모욕당하고 있는 건 아닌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운, 갑자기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천사 두 명이 그들 앞에 섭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부활절 본문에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5절과 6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천사는 되묻고 있습니다. 무덤에 계시지 않고 그는 살아계신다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사의 이 말은 2000년의 시간을 지나 우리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기독교는 이슬람, 몰몬교, 불교처럼 예전에 죽어버린 모하멧 예언자를 믿거나 싯다르타 석가모니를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지금도 비어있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끝나는 대로 저희 교회에서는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가 그의 그 빈 무덤을 직접 보는 성지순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는 살아나셨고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과 우리의 모든 삶의 정황 가운데 살아계신다는 거예요. 예전에 죽어버린 공자, 맹자, 노자 또는 위대한 선각자들의 지혜와 말씀을 기리고 묵상하는 종교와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오늘도 지금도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는 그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영과 함께 영원한 부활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부활을 부정하기 위해 무덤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는 부활 자체를 믿지 않지만 그냥 예수님을 걱정하고 생각해서 예수님 죽었다고 생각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찾는 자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이 빈 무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죽어버리신 예수님, 역사적인 예수님, 종교적인 예수님, 우리가 믿는, 우리가 절대 가까이 할 수 없고 가까워질 수 없는 신성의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조금 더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죽기 전에 살아있을 때 주님의 부활을 믿는 자에게 그 사람의 삶은 믿는 순간 매 순간 1초 1초가 영원을 향한 부활의 첫 발걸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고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것이 크리스찬의 삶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죽은 신앙을 버리고 살아있는 산신앙, 예수 부활을 믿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이 자리에 살아있는 것, 죽은 자 가운데 찾는 종교적인 신앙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로 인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의 숨결과 음성과 그 존재와 함께 호흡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이며 우리의 존재의 이유와 가치입니다. 옆 사람 보는 거 쑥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앞을 보면서 주님 계시다 생각하며 한번 우리 같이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지금 내 곁에 계시지요.
지금 내 곁에 계시죠.
매 순간 힘들고 어려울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순간순간마다 나와 살아계시고 호흡하시는 모든 분이 주님이라고 믿는 생명의 종교, 그리고 이 땅에 살아있는 생명이 영원한 생명과 이어질 뿐만 아니라 위에서도 하늘나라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늘나라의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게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그 말씀과 종교가 바로 기독교라는 것이죠. 부활은 바로 기독교 종교의 정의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천사가 한마디 딱 덧붙여요. 갈릴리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하라 말합니다. 또 다른 복음서에는 뭐라고 하냐면 너희보다 먼저 더 갈릴리로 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본문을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마지막 6절 한번 볼까요? 6절. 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나는 갈릴리 계실 때 마가복음에서만 세 번이 나와요. 나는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나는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나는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천사가 물어봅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 기억나니? 그때 그 얘기했던 거 기억할래? 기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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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상하게 까마귀 고기를 먹은 것처럼 맨날 까먹어요. 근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부활절날 다시 기억하라. 네 옆에 살아있다. 네 옆에 살아있다. 지금도 살아계신다.
기억하라. 성찬식 할 때마다 기억하라. 지금 네 곁에 살아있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 찢기고 피를 흘리셨다. 기억하라. 세례의 감격을 기억하라. 교회 나왔을 때를 기억하라. 찬송할 때를 기억하라. 매 절기마다 기억하라. 모든 부활의 숨결이 너희 가운데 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기 위하여 주님의 살아계심을 고백하는 모든 자에게 세례식을 베풉니다. 그를 기억하기 위해 함께 주님의 몸과 피를 마십니다. 그를 기억하기 위해서 찬송하고 기뻐하고 노래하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주일을 지킵니다. 우리가 어느 순간 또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망각할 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죽지 않았다. 죽은 자 가운데서 찾지 말고 지금 살아있는 나를 바로 찾아라. 워밍업 너무 오래 하지 말고 그냥 나를 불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영원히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인들은 천사들의 그 말을 듣고 자각하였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시체를 보존하기 위해서 들고 왔던 향품을 자리에 내려놓고 전력으로 숨어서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뛰어갑니다. 이 여인들의 전력 질주가 사실은 우리 남은 삶의 목표입니다. 크리스찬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우리는 오늘 오후 2시 30분 함께 기쁨으로 주님의 살아계심을 기쁨으로 찬양할 것입니다. 함께 기쁨으로 음식도 먹을 것일 겁니다. 기억하기 위해서, 기억하기 위해서 주님의 몸과 피도 나눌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험한 세상 살아가며 주의 십자가 붙들고 복음을 증거하며 그렇게 달려갈 것입니다. 혹시 아직도 살아계셔서 지금 내 곁에 계신 주님을 죽은 자 가운데 찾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본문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주님은 살아나셨고 살아계시고 여러분이 주여 하는 순간 여러분 옆에 계시고 여러분과 함께 일하십니다. 그 밝게 비치는 영안들을 막게 하는 모든 악한 영들의 공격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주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성령님께 구하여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절 생각이 색깔이 하얀 게 의미가 있습니다. 하얀 것은 빛의 색깔이죠. 주님이 내 곁에 계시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과 정신에는 부활의 빛이 비칩니다. 그 빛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곁에, 지금 곁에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십니다. 주님 살아계시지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산 자를 찾지 않겠습니다. 갈릴리 계실 때 부활하시겠다 말씀하셨던 그 말을 듣고 힘차게 부활의 증인이 되어 다름박질한 여인처럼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이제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내 곁에 계신 주님과 소통하고 붙들고 기도하고 손잡고 힘차게 주님 예비하신 우리의 인생길 기쁘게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부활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도 그와 함께 부활할 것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곁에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이시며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나는 지금도 너희 곁에 살아있다. 걱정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네 곁에 살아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나를 찾지 말라. 나는 살아있다. 너희가 생각하는 관념과 종교 속이 아니라 실제 네 곁에 살아있고 너와 함께 영원히 살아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부활의 주님, 그 주님만 붙잡고 부활의 믿음으로 성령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다짐하는 위대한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계실 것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